히브리서 십 장 이십일 절. 또 하나님의 집 다스리는 큰 제사장이 계심에, 누굴까요? 앞뒤 읽어보면 예수님이라고 나오죠. 자, 하나님의 집도 가정이죠. 큰 가정, 영원한 가정이에요. 여기에 누가 있어요? 다스리는 큰 제사장이 주님이에요. 주님이 머리로 계십니다. 우리는 그 안에서 다스림 받는 사람들이지 내가 그 위치에 올라가면 안 된다. 그래서 아, 교회도 집이고 집의 머리 가장은 주님이시구나. 음, 이런 거죠. 집안에서 자녀들끼리 막 싸우면 어때요? 누가 옳고 그름을 떠나서 이미 부모 앞에서 싸우고 다투는 순간 죄예요, 아니에요? 죄입니다. 서로 잘잘못 가리는 건 그거는 작은 문제고 부모 앞에서 싸우고 있는 모습이 더 큰 죄라는 걸 알아야 돼요. 교회 안에서도 그래요. 주님이 계신데 서로 뭐가 네가 맞네 내가 맞네 하는 건 그거보다 더 큰 죄가 뭐예요? 이미 주님 앞에 다투고 있는 게 더 큰 죄라는 걸 아셔야 돼요. 예. 우리는 그걸 좀 마음에 기억해 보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런데 중요한 건 이 질서도 사랑에 의해서 통제가 돼야 된다는 얘기예요. 사랑이 빠진 질서는 공의밖에 없어요. 무섭죠. 그래서 하나님은 사랑을 갖고 계시기 때문에 질서 해결할 수 있는 거죠. 사랑의 질서를 세우는 거예요. 우리도 그렇게 해야 됩니다. 교회 안에서. 그래서 질서만 갖고만 하면 위험해질 수 있어요. 항상 바탕은 사랑이고 사랑으로서 질서를 세워가다 보면 좀 더딜 수도 있고 돌아갈 수도 있고 기다려줄 수도 있는 거예요. 질서 세우는데. 오케이? 이해되시죠?